제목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쉽게 표현하면 작품 전체의 내용을 집약해서 보여주는 곳이 바로 제목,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장마라는 어떠한 계절적 배경을 어떻게 보면 이제 작품의 제목으로 이제 삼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보게 되면 이 작품의 주된 시간적인 배경이 언제다? 장마 기간일 것이라는 걸 유추해 볼 수 있고, 그다음에 작품의 주요 배경이 주로 무엇을 배경으로 이제 어떤 비를 내리는 걸 배경으로 하고 있다라는 거 정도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작품의 줄거리를 보게 되면, 자, 이 소설은 긴 여름 장마가 시작하는 데서 시작된다. 그러니까 장마, 즉 뭐예요? 지금 작품의 제목이죠. 이 제목이 결국에는 이제 하나의 시간적인 배경으로 작용을 한다라는 거죠. 서술자인 나의 집에는 얘다. 서술자도 누가 등장해요? 내가 등장을 하지. 그치? 그러면 우리는 일단 이걸 통해서 뭘 알 수 있다? 1인칭 시점의 소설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 1인칭 시점이고, 그 다음에 화자가 누구로 설정이 되냐면 어린 화자로 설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린 나의 눈에서 무엇을 보는 거예요? 이념 대립을 보는 이제 그 내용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념 대립 전쟁이라는 그런 이제 비극과 그 다음에 어린아이의 순수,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되겠어요? 극적인 대비를 이루면서 어떤 전쟁의 잔혹함 내지는 이념 대립의 잔혹함이 더욱더 부각이 되겠죠. 그래서 나의 집에는 6.25 전쟁을 만나, 자, 해서 이제 6.25 전쟁이라는 시대적인 배경 제시되죠. 피난 온 외가 가족이 함께 살고 있다 해서 외가와 친가가 지금 함께 살고 있는 거죠. 나의 삼촌은 빨치산이 되어 산속 생활을 하고 있고 해서 이제 좌익의 이념을 대변하는 거죠. 삼촌은. 국군 소인 외삼촌은, 그러면 이제 외삼촌은 뭐예요? 우가 되는 거죠. 우익의 이제 이념을 대변하는 사람으로 되는 거죠. 일산 소대장으로 전쟁터에서 싸우고 있다. 그러니까 한 집안에 좌와 우가 다 있는 거죠. 이처럼 서로의 아들이 반대편에 서 있지만 친할머니와 외할머니는 친하게 지낸다. 그러니까 뭐예요? 여기서 보게 되면 어떤 속내를 드러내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아들이 양극단에 있긴 하지만 그 이야기를 꺼내는 순간 이제 관계가 파국으로 가기 때문에 이제 그걸 묻어둔 채 이제 친하게 지내는 사이로 이제 어느 정도 예의를 지키고 있는 거죠. 사돈 사이에 지켜야 할 예의를 잘 알기 때문이다. <clears throat> 그런 두 사람의 관계는 외삼촌이 전사했다는 연락이 날아들면서 크게 변하여, 자, 이제 뭐가 시작이 돼요? 갈등, 즉 소설이 시작이 되죠. 갈등 상태에 접어들게 된다. 아들의 죽음에 상심한 외할머니가 빨치산들이 숨어있는 건지산을 바라보며 빨치산들이 벼락에 맞아 불타 죽기를 바라는 뭐예요? 저주를 퍼붓지. 이 저주를 퍼붓게 되면서 뭐예요? 갈등이 시작되는 것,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 뒤 국군의 빨치산 토벌 작전으로 많은 빨치산이 죽어 그 주검들이 읍내에 전시되게 이른다. 자, 옛날에는 이념 대립이 한참 있던 시절에는 그러니까 좌익 사상에 이제 빠져들게 되면 이렇게 된다라는 본보기를 보여주기 위해서 사람이 죽으면 그 주검들 이제 많이 모이는 장터라든가 이런 데 다 전시했다라고 이야기하죠. 정말 잔인하죠. 그래서 보면 아버지를 비롯한 가족들은 나의 삼촌이 죽었을 거라고 체념하게 되는데 아마 그때 이제 삼촌이 죽었을 것이라고 모두들 단념을 하지만 자, 누구만? 할머니만은 살아있다고 굳게 믿는다. 점쟁이의 점괘가 이런 할머니의 믿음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 자, 점쟁이라는 소재가 등장하는 것으로 봐서 뭐예요? 무속적인 요소가 이제 이 작품에 이제 굉장히 깊은 사상적인 이념으로 깔리게 되는 것이라는 걸 알 수 있고, 할머니가 이걸 믿게 되는 건 뭐예요? 당연히 내 자식이 살아있으면 하는 뭐예요? 일종의 자식에 대한 애정, 이렇게 볼 수 있죠. 점쟁이는 아무 날 아무 시라고 날짜와 시간까지 들어 살아서 돌아온다고 하였던 것이다. 아들이 점쟁이가 말한 그때 집으로 돌아온다는 사실을 굳게 믿는 할머니는 집안 사람들을 독촉하여 잔치 음식을 준비하게 한다. 즉 뭐예요? 아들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로 뭐예요? 잔치 음식을 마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들이 온다는 그때가 이제 되는 거죠. 하늘은 아직도 흐렸다. 자, 하늘이라는 뭘로 시작이 되고 있어요? 배경 묘사로 시작이 되고 있죠. 자, 오랜만에 햇빛을 볼 수 있을지 모른다고 기대했던 날씨가 뭐예요? 아무래도 신통치 않다이다. 날씨가 흐리다라는 뭐예요? 분위기를 조성을 하는 건데 이런 분위기의 조성은 다 무엇에? 사건을 뭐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암시하는 역할이라고 이야기했어. 인물 사건 배경에서 이 모든 것들은 주제에 기여하는데, 즉 어떤 사건? 삼촌이 살아 돌아올 것이 어려울 것이다 라는 걸 일종의 암시하는 걸로 보면 되겠죠. 그러나 서녘 하늘 한 귀퉁이가 빠끔히 열려 있었고 구름을 몰아가는 서늘한 바람이 불었다. 다시 비가 내릴 기미 같은 건 어디에도 안 보였다. 즉 삼촌이 돌아오기는 어려울 것이지만 자, 가족에게 들이민 상처는 뭐예요? 어느 정도 극복이 될 것이라는 거를 암시하는 거죠. 비가 내리지 않는다라는 말 통해서. 그것만도 우리에겐 참으로 다행스러운 일이었다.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그러했다. 모든 사람이다 라는 걸로 어떻게 하고 있어? 범위를 확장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단순히 이거는 가족의 문제가 아니라 뭐예요? 우리 민족 전체의 문제로 확장이 되면서 결국에는 가족의 아픔이 아니라 뭐 민족 전체의 불행과 상처였다라는 거죠. 뭐가? 전쟁이라는 거죠.
이른 아침부터 우리 집에 찾아오는 동네 사람들이 내미는 첫 마디가 한결같이 날씨에 관한 얘기였다. 얘다. 지금 여기 날씨에 관한 이야기로 시작이 되는 건데 말 그대로 이거는 뭐예요? 친교적 기능이지. 아버지에게 접근하기 위한 이제 하나의 친교적 수단이고, 자, 그 다음에 사람들이 꺼내는 이야기가 뭐예요? 삼촌 이야기지. 그치? 그러니까 사람들이 묻고 싶은 이야기는 뭐예요? A, B로 놓고 보자면 뭐예요? B가 되는 거지. 그치? 삼촌 이야기를 묻고 싶은 거죠. 그들은 날씨부터 시작해가지고 아주 자연스럽게 아버지한테 접근했으며 아낙네들은 부엌을 무시로 드나들었다. 우리 집은 완전히 잔치집답게 동네 사람들로 북적거렸고 저마다 연줄을 찾아 말을 걸어보려는 사람 때문에 식구들은 도무지 정신을 못 차릴 정도였다. 자, 이제 여기까지는 뭐냐면 어린 나의 시점입니다. 어린 내가 바라보는 뭐예요? 잔치집과 같은 분위기의 묘사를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 작품을 보게 되면 어른이 된 나의 시점과 어린 나의 시점 두 가지가 이제 혼재돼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건을 바라볼 때 있어서 어린 아이의 시점과 어른의 시점을 두 가지 이제 혼용을 해서 사용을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내용을 보게 되면 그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뭐래요? 우리 식구들이 어느 정도 미신을 믿고 있는가였다. 이다. 요 내용. 사실 그 사람들은 어느 정도 미신을 믿고 있는지 알아보고 싶었다라는 요런 관점은 뭐가 돼야지 가능해요? 어린아이 시점에서는 사실 불가능하죠. 어른이 돼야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어른이 된 나의 시점으로 이제 어릴 때의 과거를 분석을 하는 거죠. <clears throat> 물론 그들은 미신이란 말은 입 밖에 비치지도 않았다. 점쟁이의 말 한마디가 이만큼 일을 크게 벌여놓을 수 있었던 데 대한 놀라움을 표시하면서도 속셈이 빤히 보일 만큼 노골적이진 않았다. 노골적이진 않았다. 속셈이 잘 보이진 않았다. 놀라움을 표했다. 이게 다 뭐예요? 어른의 관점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보게 되면 이야기 끝에 그들은 가족들 정성에 끌려서라도 삼촌이 틀림없이 돌아올 거라는 격려의 말을 잊지 않았다. 아버지는 그저 웃고만 있다. 사람들이 격려의 말을 한다. 아버지는 웃고 있다. 그냥 뭐예요? 표면적으로 보이는 모습이지. 이거는 뭐? 어린 나의 관점이 되는 거죠. 근데 아버지는 그저 웃기만 한다라는 건 뭐예요? 아무 말도 안 한 노코멘트지. 즉 뭐야? 마을 사람들의 속셈을 다 아는 거지. 진심이라기보다는 그냥 약간의 흥미 상태로 지금 우리에게 접근하는 걸 알고 있는 거죠. <coughs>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보면 그런 말을 하는 몇 사람의 태도에서 아버지는 그들이 우리 일을 가지고 자, 자기네 가족 나름으로 자기네 나름으로 한창 즐기고 있다는 사실을 충분히 눈치챘을 것이다. 아버지의 속내를 간파하고 그 이야기를 하는 건 뭐의 시점? 어른의 시점이 되는 거죠. 마치 죽어가는 환자 앞에서, 자, 마치 뭐 하고 있어요? 비유하고 있는 거지. 죽어가는 환자, 우리 가족이지. 금방 나을 병이니 아무 염려 말라. 이거는 뭐예요? 삼촌이 돌아올 것이다 라고 위로하는 거와 같은 거죠. 위로하는.
의사와 흡사한 태도를 취하는 사람들. 의사와 흡사한 태도, 이건 뭐예요? 마을 사람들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요거는 마치 뭐예요? 어떤 어른이 된 이제 나의 시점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요 부분은 다시 어른이 된 나의 시점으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자, 이제 보게 되면 그렇게 거짓으로 위로를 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즉 보게 되면 여기에서는 어린 나의 관점과 어른이 된 나의 관점이 복합적으로 등장을 하는 거죠. 어린아이의 시점으로만 이야기를 하면 얘들아 뭐예요? 사건에 뭐가 떨어질까? 이거 같은 경우는 객관성이 떨어지죠. 그치? 그래서 어린아이의 관점과 어른이 된 나의 관점을 혼재해서 작품의 객관성을 이제 부여하고 있는 겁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보면 시간이 진시에 가까워질수록, 진시라는 건 뭐예요? 삼촌이 돌아온다라고 한 시간이겠죠. 사람이 늘어 우리 집은 더욱더 붐볐다. 마을 안에서 성한 발을 가진 사람은 하나도 안 빠지고 다 모인 성 싶었다. 혼자 진군의 집 마루에 앉아 담배를 피우는 낯선 사내의 모습도 보였다. 이 낯선 사내가 바로 이제 그 우리 집을 이제 삼촌이 오는지 안 오는지 정찰하는 그 사람입니다. 장터에서 북적이는 속에서 우리는 아직 아침밥도 먹지 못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까지 잠깐 보면 마을 사람들의 입장을 보게 되면 방관자적 입장도 있고 우호적인 입장, 이제 두 가지 입장이 모두 다 혼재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보게 되면 삼촌이 오면 같이 먹는다고 할머니가 상을 못 차리게 했던 것이다. 아주 굶는 건 아니니까 진득이 참는 도리밖에 없지만 그러자니 배가 굉장히 고팠다. 배가 굉장히 고팠다. 아이의 이제 어떤 그런 시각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마침내, 얘다. 마침내란 거 뭐예요? 드디어 그 시간이 된 거죠. 어떤 시간? 삼촌이 온다라는 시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위기감이 이제 고조가 되는 그 순간이고, 자, 진시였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진시는 몇 시냐면 아침 7시부터 9시까지입니다. 진시가 시작되는 7시였다. 모두들 흥분에 쌓여 초조하게 기다리는 가운데 자꾸만 시간이 흘렸다. 자, 초조하다. 흥분에 쌓였는데 시간만 자꾸만 흘러. 그럼 뭐예요? 이 기대감이 어떻게 되겠어요? 흥분이 점점 점점 가라앉겠지 해서 기대감, 초조감이 점점 이제 허탈감으로 바뀌는 이제 그 순간이 되겠죠. 9시가 지나고 드디어 진시도 끝났어. 어느덧 10시가 다 되었다. 그런데도 우리 집에는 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사람들이 죄다 흩어진 다음에야 비로소 우리는 점심이나 다름없는 아침을 먹을 수 있었다. 구장 어른과 진군의 식구들만이 나중까지 남아 실의에 잠긴 우리 일가의 말동무가 되어 주었다.
안방에 혼자 남은 할머니를 제외하고 모두들 침통한 표정으로 건넌방에 차려진 상머리에 둘러앉았다. 뜨적뜨적 수저를 놀리는 심란한 얼굴들에 비해 반찬만큼은 명절만큼이나 걸었다. 자, 심란한 얼굴도 왜? 왜 심란해요? 삼촌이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심란하지. 근데 반찬은 뭐예요? 명절이지. 심란한 얼굴, 화려한 반찬 두 개 어떻게 되고 있어요? 대조되고 있지, 그치? 걸었다라는 건 뭐예요? 굉장히 반찬이 푸짐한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기왕 해놓은 밥이니까 먼저들 들라고 말하면서도 할머니 자신은 한사코 조반상을 거부했다. 왜 거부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삼촌이 살아 돌아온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삼촌과 밥을 함께 먹기 위해서죠. 진시가 벌써 지났는데도 할머니는 여전히 태평했다. 태평했다 뭐예요? 삼촌이 살아 돌아올 것이라고 뭐예요? 확고하게 믿고 있는 거지. 적어도 겉으로는 그렇게 보였다. 애당초 말이 났을 때부터 자기는 시간 같은 건 그리 염두에 두지 않는다는 것이다. 중요한 것은 아무 날이지 그까지 아무 시 따위는 별게 아니라는 것이었다. 그러니까 시간보다는 뭐예요? 날의 의미를 두는 거죠. 하늘이 주관하는 일에도 간혹 실수가 있는 법인데 하물며 사람이 하는 일이야 따져 무얼 하겠느냐는 것이었다. 아무리 점쟁이가 용하다고는 해도 시간만큼은 이쪽에서 너그럽게 받아들여야 된다는 주장이었다. 할머니의 지금 모습 보면 뭐예요? 그 기다림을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합리화하는 거지. 그러니까 시간은 틀릴 수도 있지만 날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이런 걸 사자성어, 그 다음에 속담으로 뭐라고 이야기해? 아전인수, 제논의 물대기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할머니한테는 아직도 그날 하루가 창창히 남아있던 것이다. 그러니까 아침 9시, 10시는 지났지만 어쨌든 오늘 하루 안에만 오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삼촌이 살아 돌아올 것이라는 건 정말로 이제 굳게 믿고 있는 거죠. 어느 때 와도 기필코 올 사람이니까 그때까지 더 두고 기다렸다가 모처럼 한번 모자 겸상을 받겠다면서 할머니는 추워도 지친 기색을 나타내지 않았다. 마루 위에 발돋움을 하고 자꾸만 입맛을 다시면서 근천을 떨던 월이란 놈이, 이다. 월이 뭐예요? 뭐니? 멍멍이 강아지죠. 자, 갑자기 토방으로 내렸었다. 우리는 월이가 대문 쪽을 향해 으르렁거리는 소리를 들었다. 으르렁거리는 거. 강아지 갑자기 이렇게 하는 건 뭐예요? 뭔가가 등장할 때 이런 모습을 보이죠. 드디어 이제 뭐예요? 뭔가 긴장된 사건이 발생을 하는데, 자, 뒤에 내용을 다 읽어보면 뭐가 등장해요? 구렁이가 등장을 하지. 이게 이제 출현할 것이라는 걸 나타내는 거죠. 자, 그리고 이내 함성을 들었다. 자, 이제 뭔가가 이제 등장을 한 거죠. 수저질 하던 아버지의 손이 허공에서 정지하는 걸 계기로 우리는 일시에 모든 동작을 멈췄다. 즉 뭐예요? 식구들의 행동을 묘사하는 거죠. 즉 선생님이 이야기했죠. 행동과 이런 걸 묘사하는 거는 뭐예요? 어떤 사건이 벌어지는 걸 암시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아이들이 일제히 올리는 함성이 매우 빠른 속도로 가까이 오는 중이었다. 숟가락을 아무데나 팽개치면서 나는 밖으로 뛰어나갔다. 그러니까 나 역시 뭐예요? 어린 아이이기 때문에 뭐니 그런 호기심이나 뭐 이제 흥미거리가 생기면은 뭐예요? 바로 이제 뛰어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우리 집 대문간이 왁자지껄하는 소리로 금방 소란해졌다. 마당 한복판에서 나는 <clears throat> 다시 기세를 올리는 아이들의 아우성과 정면으로 맞닥뜨렸다. 우선 눈에 띄는 것이, 자, 우선 눈에 보이는 게 뭐예요? 저마다 입을 크게 벌리고 있는 한떼인 조무래기 패였다. 그들의 손엔 돌멩이 아니면 뭐예요? 나무깨비 같은 것이 골고루 들려 있었다. 우리 집 대문 안으로 지쳐 들어오는 걸 잠시 망설이는 동안 아이들은 무기를 든 손을 흔들면서 거푸 기세만 올렸다. 그 중에 한 아이가 힘껏 뭘래요? 돌팔매질을 했다. 돌팔매질을 뭐예요? 돌을 내리꽂는 거지. 뭐에게 내리꽂는 거예요? 구렁이지. 그러니까 구렁이에게 가해지는 폭력인데, 즉 이거는 작품 전체의 내용을 놓고 확대해서 보면 뭐예요? 우리 민족에게 가해지는 폭력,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돌멩이가 날아 푹 꽂히는 땅바닥에서 나는 끝내 못 볼 걸 보고야 말았다. 뭐예요? 꿈틀꿈틀 기어오는 기다란 것이 거기에 있었다. 눈 어림으로만 봐도 사람 키보다 훨씬 큰 한 마리의 뭐예요? 구렁이가 등장을 하지. 자, 선생님 이야기했죠. 새로운 소재가 등장을 한, 즉 new face가 등장을 하는 거는 새로운 사건이 진행이 된다라는 건데, 즉 삼촌 대신 구렁이가 등장을 하면서 이제 새로운 사건이 이제 전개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보게 되면 선생님 이제 구렁이에 대해서는 요 페이지 마지막에 가서 설명을 일단 정리해서 할 건데, 자, 봅시다. 꿈틀거림에 따라 누런 비늘 가죽이 이리저리 번들거리는 그 끔찍스러운 몸뚱어리를 보는 순간 그것의 울음소리를 듣던 간밤의 기억이 얼핏 되살아나면서 오금쟁이가 대번에 뻣뻣이 굳어져 버렸다. 행동 묘사를 통해서 뭐예요? 심리를 나타내는 거죠. 어떤 심리? 두려움. 그러니까 사람이 겁에 질리면 이제 완전히 얼어버리는 그 상태를 나타내는 거죠. 그러나 나는 별 수 없는 어린애였다. 별 수 없는 어린애였다. 어느 관점에서? 어른이 된 관점에서 그때의 나를 평가를 하는 거죠. 한순간의 공포를 견디고 나서 나는 고함을 지르며 돌팔매질을 해대는 패거리들과 그런 이제 어떤 분별력이 없는 미숙한 존재들과 다를 바 없는 하나의 어린애가 이런 존재가 되었다라는 거죠. 재빨리 돌아왔다. 모든 꿈틀거리는 것에 대해 소년들이 거의 본능적으로 품는 적의와 파괴욕을 주체할 수가 없었다. 그러니까 어린아이의 이제 본능적인 파괴욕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나는 잽싸게 헛간으로 달려갔다. 지게 작대기를 양손으로 힘껏 거머쥐었다. 내 쪽으로 가까이 오기만 하면 단매의 요절을 낼 요량으로 작대기 쥔 양쪽 팔을 높이 들었다. 그러자 억센 힘으로 내 팔을 움켜잡는 누군가의 손이 있었다. 자, 이제 누가 등장해요? 외할머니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돌아다 보니 외할머니였다. 즉 여기부터 이제 어떻게 되냐면 사건을 이끌어가는 인물이 할머니에서 외할머니로 바뀌게 됩니다. 왜? 그 다음에 보게 되면 동시에 째진 듯한 비명이 등 뒤에서 들렸다. 악 하면서 어떻게 돼요? 외마디 비명을 지르면서 마치 헌 옷가지가 구겨져 내리듯 그렇게 마루 위로 고꾸라지는 할머니의 모습을 나는 목격했다. 할머니는 어떻게 돼요? 쓰러지면서 이제 외할머니가 사건의 바톤을 받게 되는 거죠. 즉 이제 여기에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자, 봅시다. 요 내용을 좀 지우면, 자, 우리나라 전통, 그러니까 이런 우리나라 전통, 그러니까 샤머니즘이죠. 속신에는 어떤 속신이냐면, 자, 죽은 사람이 한이 맺혀서 죽게 되면 뭐가 돼서 나타난다? 구렁이가 되어 나타난다라는 일종의 이런 걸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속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간에서의 믿음이죠. 그런 믿음이 있는데, 자, 삼촌이 살아서 돌아오겠다고 한 날 뭐가 등장했어요? 구렁이가 등장을 한 거지. 즉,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삼촌이 뭐 했다? 죽었다라는 말이 된 거죠. 죽은 삼촌이 무엇이 되어서 구렁이가 되어서 나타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삼촌의 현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걸 보고 할머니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드디어 뭐 삼촌이 죽었구나라는 걸 알게 되면서 뭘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졸도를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즉 그러니까 삼촌이 죽었다라는 걸 이제 알게 되고 삼촌과 함께 밥을 먹겠다라는 이 모든 기대는 다 무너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할머니가 이제 비명을 지르면서 뭐예요? 그 충격으로 쓰러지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 이제 보게 되면 나라는 표현이 등장을 하죠, 얘들아. 나라는 호칭이 등장하는 걸로 봐서 이거는 뭐 1인칭 시점이라는 거 아까 이야기했죠. 근데 지금 내가 사건을 주도해 나가는 게 아니라 뭐예요? 삼촌, 외삼촌, 그 다음에 할머니, 외할머니, 즉 어린 나의 눈으로 뭐예요? 관찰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1인칭 관찰자 시점이고, 즉 어린아이의 관점으로 뭘 그려내고 있는 거? 전쟁의 폭력을 그려내고 있는 거죠. 아까 이야기했죠. 그래서 어린아이의 순수함과 전쟁의 폭력, 비극성, 이게 뭐 대비를 이루면서 이 전쟁의 잔혹함이 어떻게 된다? 훨씬 더 부각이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됐어요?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이제 장마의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았습니다.